자, 전형적인 말초신경계 관련된 문제입니다. 한번 봐요. 중추신경계로부터 말초신경을 통해 심장과 다리 골격근에 연결된 경로를 나타냈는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이렇게 쭉 표시를 한 거야. 그런데 앞에가 길고 뒤가 짧으니까 얘네 전체가 부교감 신경이고요. 가운데는 어때? 앞에 짧고 뒤가 길어. 교감신경. 그 다음에 한 방에 골격근까지 연결됐지. 얘는 체성운동신경. 그쵸? 자, 그래서 이걸 잡아놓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걸 해결을 해봅시다. 기역. 동그라미 기역의 신경세포체는 연수에 있다. 부교감 신경의 신경세포체는 각각의 중추에 들어있지. 그런데 표적기관이 심장이야. 심장 박동 조절 중추 어디? 연수지. 그러니까 연수에 있다가 맞고요. 니은. 동그라미 니은과 디귿의 말단에서 분비되는 신경 전달 물질은 같다. 신경 전달 물질 표시해보면 모든 신경절, 부교감 말단, 체성운동 말단이 모조리 아세틸콜린이 분비되지. 그에 비해서 교감 말단은 뭐가 분비되니? 노르에피네프린이 분비되는 거죠. 따라서 니은과 디귿의 말단에서 분비되는 신경 전달 물질은 아세틸콜린으로 같은 거야. 디귿. 미음은 후근을 통해서 나온다. 후근은 구심성 신경이 지나가는 장소지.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신경은 다 뭐니? 원심성, 중추로부터 멀어지는 방향이야. 따라서 후근이 아니라 전근을 통해서 나온다. 후근은 들어가는 데인 거야. 그치? 그래서 기역 니은이고요. 말초신경계에 관한 이제 두루두루 물어보는 구조적인 특징들을 물어보는 문제로 이해하시면 됩니다.